원래.
설하시다.
그래, 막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오래 사시고.
그래, 애들 그거 다 그래 건강해래.
조카님들도 하는 일 잘 되고 칠부 농사 잘 짓고. 그래.
얘기는 건강만 챙기면 다 해결된다.
그래, 건강해가 그래 잘해라.
건강이면 해결이 다 된다.
어머니도 건강하시고.
자꾸 건강해 어려서 하면 많어.
예?
건강해가 어려서 하면 많어. 이제 많이 살아.
그래도 사시는 데까지는 건강하게
아, 그래도 오래 사셔야 된다.
자꾸 어려서 하면 많어.
누가 요번에 뭐고 저거 뭐고 그 이름 뭐고 순경이가 순경이도 왔나?
순경이. 저기
순경이 박수 치자.
너 한탕 내라.
그럼 뭐 아야 아니 이제 발령 받았나 대.
지금 교육 받고 있어요.
아, 교육 아주 교육 중이가.
네.
교육은 어디 가봤노?
지금 충주에 경찰학교에서 지금 받고 있어요.
아, 학교.
충주까지 가 있나? 멀리 가 있나?
학생이지, 학생.
이제 양문 경찰들은 전부 거기서 이제 교육 받고.
순경이 예시고 욕받.
뭐 사진 찍나? 폼 잡을까?
<laughs>
사랑해 폼.
누가 사는지 마. 아이고.